칠 강 Ready. 자, 만약 자, 한 가지가 있다면, 자, 한 가지가 있다면 주어 동사. 근데 뭐냐면 코알라가 잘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자, be good at이 잘하다는 뜻이지. 잘하다는 뜻. 반대로 be poor at은 be poor at은 잘 못하는 거지. 반대야. 잘 못하다야 얘는. <clears throat> 자, 코알라가 잘하는 것이 한 가지 있다면은 자, 자는 거래. Sleeping. 자는 거래. 자, for long time. 오랫동안 많은 과학자들은 suspect. 자, 의심하다. Suspect 의심했대. That절을 의심했대. That절이 뭐냐? 코알라는 매우 자, lethargic. 자, 무기력하다는 거야. 지금 코알라, 코알라가 되게 지금 무기력하대. 무기력한 이거 이너, 이, inert가 생각나네. 이만 이게 inert가 잠시만 봅시다. 음, inert가 이게 지금 기력이 없는 이거든. 지금 이게 왜 생각나냐면 이게 인어공주 생각해가지고, 인어공주 어차피 다리가 없잖아. 그래서 다리가 없으니까 못 움직이니까 기력이 없다. 약간 이렇게 내가 옛날에 외웠던 것 같아. 자, 그리고 계속 가, 가봅시다. 매우 무기력하대 코알라는. 그거를 많은 과학자들이 의심했어. 왜냐하면 자, the compound. 자, 화합물이 있대. 자, 뭐의 화합물이냐면은 자, 유칼립투스. 자, 유칼립투스의 자, 나뭇잎들의 화합물이 있는데 그게 kept 유지하게 했대. 뭐를? 귀여운 작은 어떤 동물들을. 자, 어떻게? 자, in a drug out state. Drug out이 지금 몽롱한이란 뜻이지. 자, 몽롱한 state 상태. 자, 몽롱한 상태로 동물들을, 작은 동물들을 유지하게 하는 건지 알았어. 뭐가? 유칼립투스의 화합물들이. 자, 여기서 이제 목적격 보어가 지금 자, 지금 이야기가 지금 목적격 보어가 원래 형용사나 명사가 와야 되잖아. 근데 지금 약간 전치사 in이 꼈어. 그래서 약간 부사구처럼 부사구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처럼 됐으니까 뭐 요걸 형용사나 명사가 안 써서 문, 문장이 틀렸다. 그건 아니니까 형용사 구로 봐야 되겠지. 이거를 형용사 구로 봐야 되겠어. 형용사 구.
다음. 자, 그러나 더 최근에 어떤 연구가 있는데 그건 보여줬대. 뭐가? 나뭇잎은 단순히 너무 low, 적었대. 영양분이 근데 적은 거야. 그래서 너무 적어서 코알라는 거의 지금 에너지를 가지고 않다는 거지. 아, 유칼립투스 그 나뭇잎에 화합물이 그 몽롱한 상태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화합물 때문에 몽롱한 상태로 되는 게 아니라, 최근 연구는 그 유틀리캅 유틀리 유틀리톱스 유, 아, 유칼립 유칼립투스의 안에 있는 영양분에 그 영양분이 너무 적어서 그 적은 에너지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거지. 영양분이 적으니까 몸도 힘든 거지. 다음 삽입이 그래서 여기 그래서가 들어가고, 그래서 자, 그들은, 코알라들은 자, 이동하는 경향이 있대. 가능한 한 little, 되게 작게 이동하는 경향이 있대. 그리고 뭐 할 때 그들이, 자, 여기서 do는 지금 강조의 do라고 하지. 자, 강조의 do라 여기서 뭐 직접이라고 해석해도 되고, 자, 그들이 뭐 할 때 이동한대. 또는 이동할 때 그들은 종종 자, look, 자, as though, 얘는 as if랑 같이 바꿔 쓸 수 있는 가정법이고, 마치 그들이 슬로우 모션으로 있는 것처럼 보인대. 그들이 직접 이동할 때. 여기서는 뭐 실제로로 해석이 됐는데 이, 이 직접이란 게 또 그 또 그것들은 자, 십육에서 십팔 시간 하루에 rest, 휴식을 취한대. 그리고 쓴대. 대부분의 시간을 쓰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뭐로 쓰느냐? 지금 unconscious, 자, 의식이 없는 상태로 보냈는데, 자, 여기서 형용사 보어, 유사보어, 주어의 상태를 추가 선물한 추가 설명한다고 써있지. 자, 형용사 유사보어래. 요거는 그 보어라는 게 음, 자, 보어라는 게 원래 진짜 보어 말고 유사 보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자, he died rich. 자, 이러면 원래 일형식 이렇게 끝나는 거야. 주어 동사로, 그지? 근데 이게 부자로. 그래서 이게 약간 보어로 쓰이는 거지. 부자인 상태로 죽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일형식이야. 그럼 뒤에 보어가 뭐다요? 이형식이 아닌데. 그래서 이게 지금 요런 거를 지금 형용사 유사 보어라고 해. 그래서 지금 여기 목적어지. 그럼 이 unconscious는 무의식적인 상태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거지. 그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근데 형용사 보어라고. 유사 보어.
자, 그래서 사실 자, 코알라들은 보낸대. 거의 시간을 보내는데 생각하느냐고 거의 시간을 보내지를 않는데. 자, 그들의 뇌는 실제로 자, appear 보인대. 뭐처럼? 줄어든 것처럼 보인대. 자, 여기서 to have 피피는 to have 피피는 완료형이라 그래. 완료. to 부정사의 완료 부정사라 그래. 그래서 이 완료 부정사가 뭐냐? 자, 여기 있는 appear, 여기 있는 이 appear이랑 여기 있는 to have shrunk랑 비교를 했을 때 비교를 했을 때 얘가 현재인데 시, 시제가 현재지. to have 피피는 현재 지금 현재보다 더 과거인 상태야. 이렇게 표현하려 그래. 줄어드는 것처럼 보인대. 그들의 뇌가 지난 몇 세기 동안 계속 줄어든 것처럼 보인대. 그래서 코알라는 자, 유일하게 알려진 동물이래. 그 동물의 뇌가 뭐라고? 오직 채운대. 그 skull, 두개골의 절반밖에 채울 수가 없는 유일한 동물이래. 네.